2025년 겨울방학, 독서, 선행학습 말고 이렇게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2025년 겨울방학, 초등 자녀들이 어떻게 보내면 가장 성장하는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주제의 영상은 제가 매년 겨울방학 직전 올렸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미 많이 들으셨던 독서해라, 규칙적으로 생활해라 라는 뻔한 말이 아니라 정말 효과가 탁월하며 새롭고 실전적인 내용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학습과 생활 두 영역으로 나누어 정리했고 부모님들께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는 구체적인 미션까지 넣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먼저 학습 측면입니다. 이번 겨울방학 때 중요한 건 구멍 찾기입니다. 많은 부모님이 겨울방학마다 선행학습, 즉 예습을 먼저 떠올리시는데 지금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본인의 취약한 부분 정확히 찾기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3일 진단평가입니다. 국어, 수학 각각 10문제짜리 진단평가 문제를 3일 동안 풀게 합니다. 그 후 채점을 해서 틀린 문제는 무엇을 몰라서 틀렸는지 아이가 직접 한 문장으로 적도록 시킵니다. 부모님은 고쳐주지 말고 정답 접근 방법만 질문합니다. 예를 들어 이 문제를 풀려면 무엇을 먼저 알아야 할까? 이렇게 하면 선행학습 1시간보다 5분짜리 구멍 찾기가 더 큰 효과를 냅니다. 아이들이 풀 문제는 에듀넷 사이트의 평가 자료에서 다운받거나 인터넷을 조금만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네 미션형 공부도 시도해보면 좋습니다. 매일 책상 앞에서만 공부시키지 말고 아이들이 직접 몸으로 즐겁게 움직이며 학습하고 교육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책상 앞에 공부는 집중력의 한계가 금방 찾아옵니다. 겨울방학은 오히려 현실 세계에서 개념을 경험시키기 좋은 시즌입니다. 각 과목별 아이들의 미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학은 마트에서 오늘 장보기 예산 10,000원 맞추기, 국어는 카페에서 메뉴 보고 내가 주문할 음료를 세 문장으로 말하기, 사회는 동네 지도 프린트하고 우리 집을 중심으로 생활 동선 표시하기. 이런 활동들은 실제로 학습 유지력이 교과서 문제를 푸는 것보다 훨씬 오래 지속됩니다. 아이의 학년에 따라 이외에도 다양한 미션을 만들어서 해보면 좋은 추억이 되고 학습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겨울방학은 쓰기 실력 향상의 골든타임입니다. 특히 초등 3, 4, 5, 6학년은 쓰기 실력이 성적 전체를 좌우합니다. 아이들이 교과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교과서는 국어뿐 아니라 사회, 과학, 심지어 수학까지 아이들이 직접 본인의 생각을 써야 하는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즉, 교과서에 빈 공간, 여백이 많습니다. 그 광활한 공간에 아이들이 제시문을 읽거나 자료를 보고 본인의 의견을 적어야 하는데 실제 수업 시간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쓰기를 정말 어려워하고 제대로 적지 못하는 아이들이 태반입니다. 저는 수업 시간 발표를 자주 시키는데 그때마다 잘 모르겠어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뭘 써야 할지 너무 어려워요. 이런 반응들이 꼭 나옵니다. 그렇다고 방학 때 일기, 독후감 쓰기를 시키면 그건 너무 반복적이고 재미없어 합니다. 그래서 세 줄 논술 프로젝트를 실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일 하나의 소재를 던져서 사실 한 줄, 느낀 점 한 줄, 이유 한 줄 등 세 줄을 쓰는 것입니다. 단 세 줄이면 끝이고 아이들도 쓰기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걸 겨울방학 4주 동안만 매일 꾸준하게 실시해도 논술 대비 및 국어 쓰기, 말하기 평가까지 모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소재는 아무 것이나 상관없습니다. 오늘 들었던 가장 재밌는 말, 겨울에만 볼 수 있는 것, 내가 만든 생활 규칙, 오늘 먹고 싶은 음식, 내년에 만나고 싶은 담임 선생님, 오늘의 날씨 등 다 좋습니다.
참 잘했어요.
다음은 생활 측면입니다. 겨울방학은 아이의 성향을 바꾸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모든 아이는 하루 중 집중력이 가장 좋은 시간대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아이는 아침일 수도, 또 다른 아이는 저녁 8시일 수도 있습니다. 자녀의 행동을 며칠간 면밀하게 관찰해서 가장 활기차고 말을 많이 하며 표정이 밝은 시간대를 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간대에 딱 30분만 집중 활동을 시킵니다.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독서, 만들기, 그리기, 글쓰기, 문제 풀기, 운동하기 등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이 프라임 30분이 겨울방학을 결정합니다. 아이들은 지능 자체가 아니라 에너지 흐름을 제대로 써야 계속 성장하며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30분 집중 활동을 5분 단위로 늘려나가고 활동의 폭도 넓혀갑니다. 다음으로 겨울방학 루틴보다 더 중요한 건 루틴의 마무리입니다. 많은 부모님이 자녀의 루틴을 짜주지만 아이들이 가장 못하는 건 마무리입니다. 즉, 작심삼일처럼 루틴을 실천하다가 마무리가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 마무리 3분 의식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 일 3가지 말하기, 가장 잘한 한 가지의 스티커 붙이기, 내일 한 가지 목표를 딱 한 문장으로 말하기 등입니다. 습관은 시작이 아니라 마무리 반복에서 만들어집니다. 또한 방학 때 자녀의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디지털 기기 제한 대신 디지털 멘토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기기 사용을 무조건 줄이는 건 이미 오래된 방식입니다. 요즘은 디지털을 잘 사용하는 아이가 더 빠르게 성장합니다. 자녀에게 좋은 앱 3가지, 예를 들어 초급 코딩, 만들기, 스톱 모션 앱 등을 선정해 주시고 기기 시간을 사용 목적 기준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또 주말마다 온 가족이 본인의 일주일 스마트폰 사용 시간과 자주 사용한 앱에 대해 공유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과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무조건 금지보다 목적 기반 사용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끝으로 겨울방학 프로젝트 활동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명 일주일 한 가지 완성입니다. 아이들은 끝까지 완성한 경험이 있어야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방학 동안 매주 한 가지의 프로젝트를 부여하고 아이들은 노력해서 그걸 성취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방학 1주차에는 방 정리하기, 2주차에는 요리 3가지 배우기, 3주차 만들기 한 가지 완성하기, 4주차에는 가족 인터뷰 영상 만들기 등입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학기 중에는 시간이 없어서 하기 힘들기 때문에 방학 때 경험 가능한 진짜 성장 활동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은 많이 공부하는 겨울방학이 아니라 성장하는 방학을 만드는 아주 작은 기술들입니다. 학습과 생활 두 가지가 함께 맞물릴 때 아이들이 한 단계 점프하는 방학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